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2023년 이 한 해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며칠만 지나면 새해가 되죠. 2024년 1월 1일 새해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올 한 해 힘든 그런 시기를 보내셨을 테고, 그러면서 이제 한편으로는 내년은 좀 더 나은 그런 상황이 되겠지, 좀 더 좋아지겠지, 그런 또 기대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은 좋은데요. 우리가 항상 기대대로 되는 게 잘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려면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적인 토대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한 노력은 조금도 하지 않고, 아니면 헛발질만 하다가 막연한 그런 희망과 기대감에 기대게 되죠. 그러니까 인생이 이제 폭망하고 더 힘들어지고 우울감을 가지고 우울증을 앓고, 어떤 분은 이제 우울증이 심해지고 공황장애, 조현병 이런 이제 또 증세를 앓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올 한 해 이제 며칠 안 남았지만 마무리 잘 하시고 정말 내년 새해부터는 정말 실질적인 부분을 여러분들 꼭 실천하셔가지고 정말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런 삶을 한번 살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2024년 대운이 터지는 그 신호, 징조, 그러한 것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대운이 코앞일 때 나타나는 그런 이제 뭐 확실한 징조들이 있습니다. 제 인생을 돌아봐도 그랬었어요. 저는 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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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삶을 제가 견뎌왔습니다. 정말 제 삶은 완전 가시밭길 그 자체였고 완전 진창, 수렁 속에 빠져있는 그런 이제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제 자신이 그 당시에는 힘들게 살지만 나중에는 심히 창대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그러한 믿음과 더불어 제가 그 당시에 해야만 되는 그런 중요한 핵심적인 일들을 해왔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람의 인생이 바뀌는 10년 대운이 들어올 때 완벽하게 잡을 수 있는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책과 함께 하겠습니다. 영성과 의식 성장, 마음의 법칙, 상상력을 힘을 통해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방법, 그리고 사후세계, 이런 기타 등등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을 담아놓은 이 책, 김도사의 독설 두 번째 이야기와 함께 하겠습니다. 이 책은 제가 우리 회사에서 사람들에게 교육을 할 때 하는 그 독설, 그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저는 뭐 조곤조곤 친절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정말 필요한 이야기를 엑기스만 짧게 이야기를 하는데 굉장히 저는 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뭐 부와 풍요, 영성, 사후세계, 의식성장, 의식상성, 차원상성 이러한 기타 등등에 대한 것들을 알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알려주고 싶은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잘 이제 따라오려고 하지 않으니까 제가 좀 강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의식이 바뀌었고 내면 상태가 바뀌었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단 3, 4개월 만에 책을 펴내고 그 책을 펴내고 나서 뭐 상담도 하고 코칭도 하고 뭐 교육도 하고 유튜브로서 활동도 하고 빠르게 삶이 달라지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은 유튜버들 있죠. 뭐 작가들, 코치들, 뭐 강연가들, 제가 다 코칭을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200명이나 되는 사람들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게 속해 있겠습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이 내용들만 잘 새겨 들어도 정말 내년은 뜻깊은 한 해, 아주 특별한 그런 한 해가 될 겁니다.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 사람들이 겪는 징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제 인생은 시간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인생은 시간이다. 인생은 돈이다. 이것이 아니라 인생은 시간이다 라는 것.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가 시간을 잃게 되면 모든 것을 다 잃게 됩니다. 지금 나이가 이제 50세이신 분들은 앞으로 20년, 30년 후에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설사 75세, 80세, 90세까지 산다고 하더라도 나이 드신 분들은 거동이 불편하고 몸이 여기저기 아프기 때문에 산송장이라고 하죠. 시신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시간은 얼마 되지 않으니까 무조건 서둘러야 된다. 그리고 정확한 곳으로 가서 무엇을 하든 정확하게 빠르게 결과를 얻는 것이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피곤한 인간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너무 많아요. 예. 주변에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 괴롭힌다는 말은 상처를 준다든가 자꾸 부정적인 이제 이야기를 해서 마음을 흔들어 놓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책 그대로 남겨있는 내용입니다. 피곤한 인간관계는 정리하면 됩니다. 왜 자꾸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과 계속 카카오톡하고 전화를 합니까? 지금부터는 똑똑한 사람, 명확한 사람이 되세요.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들 대부분은 진짜처럼 보이지만 가짜다. 가짜에게 시간과 돈과 감정을 낭비하지 마라. 예. 인간관계를 손절을 잘해야 됩니다. 정리를 잘해야 돼요. 왜 세상에 넘쳐나는 게 사람인데 그 사람들 다 만나면서 하다 보면 여러분들 정말 그 소중한 시간, 돈, 에너지를 다 잃게 됩니다. 감정까지 그 사람들에게 쏟다 보면 감정 쓰레기통이라고 하죠. 그런 사람이 된다라는 겁니다. 제발 인맥을 쌓는데 시간과 노력을 쏟지 마라. 나는 인맥이라는 단어보다 더 쓸모없는 단어를 알지 못한다. 인맥이라는 단어는 나약하고 자존감이 낮은 패배의식에 찌든 인간들이 만들어낸 말이다. 혼자 하려니 불안하고 두려워 인맥이란 포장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려는 것이다. 인맥은 탕후루와 같다. 탕후루 아시죠? 아이들 좋아하는, 우리 아이들 좋아합니다. 달콤한 맛에 치아가 상하고 깨지는 줄도 모르고 계속 먹게 된다. 인맥도 그렇다. 내가 성공하고 보니 인맥이 오히려 많은 사람의 가능성과 성공을 가로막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적은 노력으로 더 빠르게 성공하고자 한다면 많은 사람과 관계 맺기보다 관계 정리가 더 중요하다는 걸 기억을 하라. 이 책에는 365일, 그러니까 하루에 한 개씩 읽고 생각을 정리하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또 지면이 또 돼 있어요. 365개 꼭지가 담겨 있고 내용이 담겨 있고 하루에 한 개씩 읽어가면 1년 동안 읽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예, 의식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의식의 변화, 내면 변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제가. 지금의 저도 의식 변화를 통해서 내면 상태를 변화시키면서 지금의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돈 그릇, 이것은 의식의 그릇인 것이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조금씩 의식의 중요성을 깨우쳐가고 있다. 의식은 전부다. 모든 것을 창조해낸다. 의식이 성장하면 의식 상승이 일어난다. 의식 상승은 차원 상승으로 이어진다. 수많은 사람이 고통스러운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시간과 돈, 노력을 쏟아붓는다. 내 생각에 이는 정신 나간 짓이다. 더 잘 살아보려고 한 행동들이 결과적으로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빠지게 하기 때문이다. 저 개인적으로 가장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온라인 플랫폼 그 사이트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곳에 올라온 강좌들을 이제 수강을 합니다. 뭐 30만, 50만. 또 그 강좌들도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예, 금액이 뭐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하시는데 1대1로 우리가 이제 그 코칭을 받아도 잘 못 따라가시는 분들이 그 사람들이 올려놓은 동영상을 보고 따라한다? 아, 이거는 진짜 미친 짓이거든요. 1000명 중에 몇 명만 그걸 이제 따라해서 뭐 잘 될 수 있겠죠. 대부분 사람들은 중간에 다 포기했습니다. 저를 찾아와서 상담을 받고 교육받는 분들 중에 뭐 클래스 뭐 어디 어디 다녀와서 진짜 많거든요. 너무 많습니다.
그 유튜브 영상 제작을 하나 하는데 뭐 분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3분의 1도 다 못 보고 중간에 포기했다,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못 따라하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런 온라인 플랫폼 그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그 동영상들을 만든 그 사람들, 뭐 작가들, 강사들, 코치들은 거의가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것을 찍어서 이제 돈을 벌고 싶어서 그 영상을 올려놓은 거예요. 제 말은 뭐냐면 항상 성공한 사람들이 그 알려주는 그러한 비법을 배우는 게 가장 빨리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뭐냐면 더 잘 살아보려고 한 행동들이 결과적으로 더 깊은 수렁 속으로 빠지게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내년 새해에 대운을 맞고 싶다 그런다면 무조건 의식 성장에 힘써야 됩니다. 의식 상승. 여러분 가운데 이제 이 마음의 법칙이라든지 상상의 힘에 눈을 뜨고 의식 성장에 대해서 이제 아시는 분들은 이제 대운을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입니다. 기적이라는 것은, 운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끌어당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와도 기회인지를 모르고 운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폭발적으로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에 여러분들이 해야 할 그러한 일들은 의식 성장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김도사의 독설 두 번째 이야기에 담겨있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이 내용 보면 깜짝 놀라고 정신이 화들짝 들 겁니다. 사람들 대부분은 생각 없이 살아간다. 분명 살아있기는 하지만 죽은 사람과 다를 바 없다. 죽은 사람이 있어야 할 곳은 화장터, 묘지다. 비탄과 절망이 가득한 곳에서 희망을 찾을 수는 없다. 이런 곳에서 희망을 찾는 사람은 정신이 안드로메다 자리에 가 있는 사람이다. 지금부터라도 희망을 찾고자 한다면 이렇게 하라. 먼저 옷부터 똑바로 입어라. 그리고 축 처져 있는 어깨를 활짝 펴고 태양을 보고 걸어라. 태양을 보고 걸으면 그림자가 지지 않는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사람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시신입니다. 시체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이 땅에 태어난 그 목적을 찾지를 못하니 방황을 하게 되고, 방황을 하다 보니 여기저기에 사기를 당하고, 사기를 당하니 마음이 아프고 감정이 예민해지고 우울감이 깊어지고, 우울감이 깊어지다 보니 우울증을 앓게 되고, 우울증을 앓다 보니 부정적인 그러한 또 성향의 사람이 되고, 혼자 있고 싶어지고 어두운 곳을 좋아하고, 캄캄한 밤이 되면 불을 끄고 촛불을 켜고 기도를 한다든가 그러한 이상한 행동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의식 성장에 도움되는 책을 읽어라. 의식 성장만 하면은 스스로 그러한 부정적인 기운을 다 몰아냅니다. 우리 모두는 신성을 가지고 있는 영적인 존재고 완벽한 영혼들이거든요. 다만 이제 영성을 모르는 사람, 의식 성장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인간으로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생각만 하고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일들만 생각을 하니 모든 게 한계고 모든 게 두려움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혼으로서 이 육신이라는 이 옷을, 영혼의 옷을 입고 있는 존재다라는 걸 꼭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신이고 신성을 가지고 있는 영혼이고 여러분 자신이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우주의 에너지 그 자체이고 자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 자력. 그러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 줄 스스로 깨달을 수가 있지 않겠어요? 이런 사람이 특별한 삶을 살고 많은 것을 이루어내고 시련이 오더라도 내가 끌어당긴 것이고, 왜? 내가 이 시련을 통해서 배움을 얻기 위해서 그것을 끌어당겼다라는 것을 알면은 이것을 몰랐을 때보다는 그 고통이 훨씬 줄어들고 가벼워집니다. 그래서 의식 성장에 힘쓰라, 눈을 떠라, 사후세계 공부해라 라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운도 보이고 기회도 보이고 이 사람이 나를 이용을 할 것인가 아니면 나에게 이익이 될 것인가를 생각을 하고 그 사람을 이제 판단을 합니다. 이 판단 기준이 명확해지면 삶이 아주 심플해진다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인맥을 만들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왜? 인맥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 자체가 자기 자신을 믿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기대려고 하는 사람들이고 하니까 결국은 인생 자체가 엉망이 되는 거죠. 왜? 인생이라는 그 조종간을, 핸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주는 거거든요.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고, 제가 가르치는 사람들은 무조건 저는 내면 상태 변화, 의식 변화를 계속 저는 시켜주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글 쓰는 방법, 책 쓰는 방법, 이것을 제가 알려주고 있고요. 그리고 1인 창업가가 줄 수 있는 그러한 과정들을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운영을 하면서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뭐냐면 의식 성장, 그리고 영적 성장. 그래야지 물질적 풍요와 영적인 풍요를 두 가지 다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잡아야 진정한 행복을 우리는 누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의식 성장해라, 의식 성장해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책은 일반 시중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책협 안에서만 이 책을 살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저의 유튜브를 보시고 그리고 입소문이 났는지 많은 분들이 우리 카페에 또 이제 글을 남겨주십니다. 구매하고 싶다고 합니다. 이 책의 가격은 35만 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이 책을 읽고 돈이 전혀 아깝지 않다. 어떤 분은 한 권 더 사서 지인에게 선물해 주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더라고요. 최고의 자극이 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담겨 있지 않은 내용, 목사가 신부가 스님이 알려주지 않는 그런 영성, 사후세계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고 돈 버는 방법, 부자 되는 방법이 다 담겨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부분들 엑기스만 담아뒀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딱 한 번 보지 마시고요. 최소 5번을 보시면 내년에 여러분들은 5번이나 되는 큰 그런 기회를 잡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